겉면을 버리셨나? 이 당면을 버리셨나 보구나.
네, 국수. 한 세 번, 세 번, 세 번.
맛있는데. 근데 좀 심심한데? 심심해.
이 정도면 추가 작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저렇게 있네.
막혀있는 상태에서는 뜨레뽕을 넣어봐야 의미가 없어요.
음,
막히지 않은 상태에서 하셔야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물이 안 내려가는데 약품이 안으로 들어가질 않죠.
아, 저 위에서 막 거품 막 떨어져 나오고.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뭐냐면 이 주름관 호스, 이제 기계에서 호스를 타고 밑으로 배관으로 연결했는데 배관이 막혀 있으면 물이 못 내려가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기계를 돌려봐야 뚫려 있는 길로 해서 타게 하는 거죠.
왜? 아, 그 맞잖아. 그, 그 물이 그냥 계속 나오는 거라고. 저게 이제 열린다? 까만 게?
이게 배관 속이에요, 이게 지금.
배관 속이 이렇게 지저분해요?
아, 그럼 하수 가장 저기 제일 더러운 데가 배관 속이죠.
지저분하지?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설거지 할 때 이렇게 막아놓고 설거지를 하세요.
아,
그 상태에서 물을 확 내려주시면 배관에 음식물이라는 게 쌓인 게 퇴적된 게 씻겨 내려가거든요. 그렇게 청소를 하시는 거예요.
오. 어, 이건 여태 모르고, 아, 막았다가.
그러니까 설기 이렇게 일부러 막으면 도, 물도 아깝고 그러니까
네, 네.
설거지 하시는 물.
아,
여기 카메라 보시면 물이 유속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유속이.
응, 응.
근데 물 다 빠지고 나면 수위가 확 줄 거예요. 수위가 줄어버리죠.
아. 받아놓고 뭐 시금치 닦고, 응? 받아놓고 시금치 닦고 그런 거 해야 되겠다.
음, 음.
한 사 년, 여기 몇 년 됐냐? 사 년 됐어. 근데 저렇게 지저분해.
뭐 필요한데요?
음. 여기 보시면 요거는 카메라 렌즈가 지금 이물질이 붙어서 그런 거고, 보면 물이 이상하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여기는 공형 배관 구간. 이렇게 보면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어, 예, 예, 예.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객님 댁 배관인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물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아, 어, 완전 신기하다.
나가는 쪽이 조금 높네. 이 정도면 추가 청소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아,
다 뚫어진 것 같아.
뚫어졌으니까 물은 내려가죠.
저 안에 칼날은 사 년 정도 썼는데,
아, 칼날은 교체할 일 없어요.
어, 음,
여기가 이걸 왜 피스를 박아놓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추가 청소 같은 거 더 안 해도 될 것 같았어.
이렇게 청소하는 거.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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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이거 물 내려가는 거 보여주셔. 흐르는 거, 물을 흐르는 거 모양이 다른 거.
여기 보시면 호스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떼어버릴 거고요.
네. 네.
요 호스 여기 하나 더 받쳐놨잖아요.
네.
요렇게 세워져 있어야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를 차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냅둘까? 필요 없는데.
이건 제가 할게요. 그냥 주세요.
뭐 다 했는데 뭐.